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온몸이 쑤시고 아프시죠? 계단 오르내릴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시죠? 소화가 안 되어서 밤마다 속이 더부룩하시죠? 정말 힘드시죠? 저는 삼십오 년째 내과를 하고 있는 육십칠 세 김수연 의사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의대에서 배울 때는 자연식품은 모두 안전하다고 배웠어요. 하지만 수천 명의 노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칠십사 세 박할머니께서 당뇨 때문에 오셨는데 혈당이 계속 들쭉날쭉했어요. 약도 바꿔보고 운동도 하셨는데 소용이 없었죠. 그런데 자세히 물어보니 매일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며 드시던 그것이 원인이었어요. 제가 할머니, 그것만 끊어보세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달 후에 오셨는데 혈당이 완전히 안정되셨어요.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걸 왜 몰랐을까요? 라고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나이가 들면 똑같은 것도 완전히 다르게 작용한다는 걸요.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공개할 이 진실로 무수히 많은 환자분들이 혈압약을 줄이고 관절 통증이 사라지는 기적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이것 하나만 알고 가셔도 여러분의 건강이 송두리째 바뀔 거예요. 의사로서 평생의 경험을 걸고 전하는 생명 지침입니다. 삶의 숨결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채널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그럼 먼저 왜 나이가 들면 똑같은 음식도 독이 되는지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삼십오 년 동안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보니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소화 능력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젊을 때는 뭘 먹어도 소화가 잘 됐잖아요. 그런데 육십 세가 넘어가면서 위산 분비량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장 운동도 현저히 느려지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옥수수 같은 경우를 보겠습니다. 젊을 때는 옥수수의 당분이 천천히 분해되면서 혈당이 서서히 올라갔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소화효소가 부족해져서 옥수수의 전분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장에서 발효가 시작되면서 독성 물질이 만들어지고 동시에 혈당은 급격히 치솟게 됩니다. 더 심각한 건 이런 발효 과정에서 암모니아와 황화수소 같은 유해 가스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이게 장벽을 손상시키고 전신 염증을 일으킵니다.
실제로 육십칠 세 이 할아버지께서 매일 삶은 옥수수 한 개씩 드시다가 혈당이 이백을 넘나들며 응급실에 오신 적이 있어요. 게다가 복부 팽만과 설사까지 자주 하셔서 정말 고생하셨죠. 이 노란 곡물을 끊고 나서 한 달 만에 혈당이 백십 이하로 안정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옥수수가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습니다라고 하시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해요. 이처럼 소화 능력의 변화가 첫 번째 문제였고요. 이제는 대사 능력의 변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신진대사의 완전한 변화입니다. 젊을 때는 기초대사율이 높아서 먹은 음식이 바로바로 에너지로 전환됐어요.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기초대사율이 매년 약 일에서 이 퍼센트씩 떨어집니다. 근육량도 줄어들고 호르몬 분비도 달라지죠. 이게 정말 중요한 변화예요. 특히 감자 같은 음식이 정말 위험합니다. 젊을 때는 감자의 탄수화물이 근육에서 글리코겐으로 저장됐는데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부족해서 저장할 곳이 없어요. 그럼 어디로 갈까요? 바로 뱃속 깊은 곳에 지방이 몰려 건강을 해칩니다. 이 내장 지방이 쌓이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혈압도 올라가고 온몸의 염증도 증가하게 됩니다. 더 놀라운 건 감자에 들어있는 글리코알칼로이드라는 성분이에요. 이게 나이 든 몸에서는 독성으로 작용해서 신경계를 자극하고 소화장애를 일으킵니다. 칠십이 세 김할머니께서 매일 삶은 감자를 드시면서 살도 안 찌는데 왜 혈압이 올라갈까요? 라고 물으셨어요. 검사해보니 뱃속에 지방이 가득했습니다. 겉으로는 말라 보였는데 속은 완전히 달랐던 거죠. 그뿐만 아니라 손발이 자주 저리고 어지럼증까지 호소하셨어요. 이 뿌리 채소를 끊고 나서 석 달 만에 혈압약을 반으로 줄일 수 있었어요. 이제야 숨쉬기가 편해졌어요 라고 하시던 그 안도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정리해보면 첫째는 소화 능력의 변화, 둘째는 대사 능력의 변화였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염증 반응의 과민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예민해집니다. 젊을 때는 괜찮던 음식들이 이제는 염증을 일으키기 시작해요. 특히 가지과 식물들이 문제가 됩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사실이에요. 가지에는 솔라닌이라는 천연 독소가 들어있어요. 젊을 때는 간에서 이걸 쉽게 해독했는데 나이가 들면 간 기능이 떨어져서 해독이 잘 안 됩니다.
그러면 솔라닌이 관절에 축적되면서 염증을 일으켜요. 무릎이 아프고 손목이 저리고 어깨가 결리는 증상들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또한 가지에 들어있는 히스타민 성분이 나이든 몸에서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기 쉬워요. 두드러기나 소화 불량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육십구 세 박할아버지께서 가지볶음을 좋아하셔서 일주일에 세, 네 번씩 드셨어요. 그런데 무릎 통증이 너무 심해서 걷기도 힘들어 하셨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고통스러워 하셨고요. 게다가 식후에 속이 더부룩하고 피부에 가려움증까지 생겼어요. 이 보라색 채소를 끊고 나서 두 달 만에 무릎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 계단도 거뜨네요라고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어요. 통조림 토마토도 마찬가지입니다. 토마토 자체는 좋은데 통조림 안쪽 코팅에서 나오는 비스페놀 A라는 화학물질이 문제예요. 이게 호르몬을 교란시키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나이 든 여성분들에게는 더욱 위험해요. 에스트로겐 호르몬과 비슷하게 작용해서 유방암 위험도 높일 수 있거든요. 칠십 세 최할머니께서 매일 토마토 스파게티를 해 드시다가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서 오셨어요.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안면 홍조까지 생겼다고 하셨죠. 가공된 토마토 제품을 생토마토로 바꾸고 나서 한 달 만에 심장 두근거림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 밤에도 편히 잠들 수 있어요 라고 하시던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이처럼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완전히 다른 체계로 작동합니다. 젊을 때의 상식으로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변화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십 세 이후에는 반드시 달라져야 할 음식들이 있는 겁니다. 똑같은 음식이라도 나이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은 바로 오늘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육십 세 이후에 꼭 드셔야 할 건강에 이로운 네 가지 채소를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환자분들과 함께 검증해온 실질적인 방법들이에요. 크게 네 가지 단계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위험한 채소를 완전히 끊는 것입니다. 옥수수가 혈당을 폭탄처럼 터뜨립니다.
당지수가 칠십이고 과당이 간에서 바로 지방으로 바뀝니다. 나이가 들면 과당 처리 능력이 떨어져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려요. 옥수수 전분이 장에서 빠르게 분해되면서 혈당을 이백 이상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삶은 옥수수, 옥수수 죽, 팝콘, 당면 모두 피하세요. 대신 현미나 귀리를 드시면 됩니다. 현미는 당지수가 오십으로 낮고 크롬과 마그네슘이 인슐린 기능을 개선합니다. 귀리의 베타글루칸은 혈당 흡수를 늦춰주고 혈관을 보호해요. 감자가 내장 지방을 키웁니다. 감자의 글리코알칼로이드는 나이 든 간에서 해독하기 어려워요. 축적되면 신경계를 자극해서 두통과 어지러움을 일으킵니다. 감자의 저항성 전분이 장에서 발효되면서 염증 물질을 만들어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요. 삶은 감자, 감자조림, 감자전, 당면, 냉면, 감자칩 모두 피하세요. 감자 대신 단호박이나 브로콜리를 드시면 됩니다. 단호박은 베타카로틴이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면역력을 높이고 칼륨이 혈압을 낮춰줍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독소 제거 능력을 두 배까지 높여줘요. 가지가 관절을 조용히 망가뜨립니다. 가지의 솔라닌은 나이가 들면서 배출 능력이 떨어져 관절에 축적됩니다. 활막에 염증을 일으켜 관절 통증과 뻣뻣함을 유발해요. 가지 볶음, 가지나물, 가지구이, 파프리카, 가열 조리한 토마토 요리도 주의하세요. 가지 대신 애호박이나 오이를 드시면 됩니다. 애호박의 칼륨은 관절 부종을 빼주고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을 도와 연골을 보강합니다. 오이의 실리카는 뼈와 연골 결합 조직을 강화해요. 통조림 토마토가 심장을 위험에 빠뜨립니다. 통조림 코팅의 비스페놀 A가 에스트로겐처럼 작용해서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요. 심장 리듬을 불규칙하게 만들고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킵니다. 토마토 소스, 케첩, 토마토 주스, 통조림 모두 피하세요. 대신 신선한 생토마토를 드세요. 리코펜은 혈관을 보호하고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조절해서 혈전을 막아줍니다. 칠십일 세 정할아버지께서 옥수수를 끊고 현미로 바꾸신 후 한 달 만에 혈당이 정상화되셨어요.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혈압과 혈당이 안정화되는 걸 경험하셨어요.
이것만으로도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두 번째 단계는 대체 음식으로 영양을 제대로 채우는 것입니다. 현미나 귀리는 기존 양의 절반만 드세요. 나이가 들면 기초대사율이 연간 약 일에서 이 퍼센트씩 떨어지고 근육량 감소로 포도당 저장 능력도 줄어들어요. 과도한 탄수화물은 혈당 불안정과 내장지방 축적을 가속화시킵니다. 현미밥은 물을 이십 퍼센트 더 넣어 부드럽게 지으세요. 현미의 피틴산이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세, 네 시간 불려서 조리하세요. 단호박은 껍질째 드세요. 껍질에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가 더 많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애호박은 된장찌개에 넣거나 볶음으로 드시되 나트륨을 줄이기 위해 다시마 육수를 사용하세요. 생토마토는 아침 공복에 드시되 리코펜 흡수율을 높이려면 올리브오일과 함께 드세요. 육십팔 세 김할머니께서 감자 대신 단호박으로 바꾸신 후 두 달 만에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이셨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벌써 큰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세 번째 단계는 몸의 해독 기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간의 글루타티온 생성이 연간 약 일 퍼센트씩 떨어지고 신장의 사구체 여과율도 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체내 독소 축적이 가속화되어 만성 피로와 면역력 저하가 나타나요. 물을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씩 드세요. 보통 일 리터 반에서 이 리터 정도예요. 신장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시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레몬의 구연산은 간의 해독효소 활성을 높여줍니다. 미지근한 물에 레몬 반 개 정도 짜서 매일 아침 공복에 드세요. 녹차의 카테킨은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간세포 재생을 촉진해요. 하루 두세 잔이 적당하고 오후 세 시 이후에는 피하세요. 마늘의 알리신은 간에서 황화합물을 생성해서 중금속과 독소를 배출시킵니다. 생마늘이 부담스러우면 요리에 넣어서 드세요. 네 번째 단계는 약해진 소화 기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육십 세 이후 위산 분비량은 연간 약 이에서 삼 퍼센트씩 감소하고 장 운동성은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음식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고 장에서 부패하면서 독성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따뜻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세요. 위벽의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위산과 소화효소 분비가 촉진됩니다. 음식을 드실 때는 최소 서른 번 이상 꼭꼭 씹으세요. 침의 아밀라아제가 충분히 분비되어 탄수화물 소화가 개선되고 뇌의 포만중추가 자극되어 과식을 방지해요. 식후에는 바로 눕지 말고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가볍게 산책하세요. 미주신경이 자극되어 장 연동운동이 활발해집니다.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 음식을 매일 드세요. 프로바이오틱스가 장내 유익균을 늘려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비타민 합성을 도와줍니다. 처음에는 모든 걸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첫 주에는 위험한 채소만 끊고 둘째 주부터 대체 음식을 추가하세요. 셋째 주에 해독법을, 넷째 주에 소화 개선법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가지 단계를 정리하면 첫째는 위험한 채소 완전히 끊기, 둘째는 안전한 대체 음식으로 영양 채우기, 셋째는 해독 기능 강화하기, 넷째는 소화 기능 회복하기입니다. 한 달 후에는 혈압, 혈당, 관절 통증에서 놀라운 개선을 느끼실 거예요. 건강해진 당신의 모습을 가족들이 가장 먼저 알아볼 겁니다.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구체적이고 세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방법은 알겠는데 실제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세요. 오늘은 바로 내일부터 적용할 수 있는 실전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위험한 채소를 완전히 차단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옥수수 차단은 단순히 삶은 옥수수만 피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옥수수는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많은 음식에 숨어 있어요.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당면, 과자류의 옥수수 시럽, 라면, 수프의 증점제, 각종 소스류에도 들어갑니다. 심지어 일부 빵류와 햄, 소시지에도 옥수수 전분이 첨가되어 있어요. 장을 보실 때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옥수수, 옥수수 전분, 콘 시럽, 과당 시럽, 덱스트린이라고 적힌 모든 제품을 피하셔야 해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철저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습관이 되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감자 차단은 더 복잡합니다.
감자 자체뿐만 아니라 감자 전분으로 만든 모든 식품을 피해야 해요. 당면, 냉면, 쫄면의 면발이 모두 감자 전분이고 튀김옷에도 감자 전분이 많이 들어가며 즉석 수프나 카레, 룩스에도 증점제로 사용됩니다. 감자를 먹고 싶으실 때는 단호박으로 대체하시길 권합니다. 단호박을 쪄서 으깨면 감자와 비슷한 식감을 낼 수 있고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도 좋아요. 가지과 식물에 대해서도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가지뿐만 아니라 토마토, 감자, 고추, 파프리카가 모두 같은 가지과예요. 특히 관절염이나 류마티스가 있으신 분들은 이 모든 가지과 식물을 일시적으로 끊어보세요. 가지과 식물에는 솔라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일부 분들에게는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대신 애호박, 오이, 당근, 양배추, 무 같은 다른 과일 채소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대체 음식을 제대로 조리하는 방법입니다. 현미 조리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현미는 백미보다 딱딱하므로 최소 세 시간 이상 불려야 합니다. 물에 불릴 때 식초를 몇 방울 넣으면 피틴산이 중화되어 미네랄 흡수가 더 좋아져요. 현미를 지을 때는 현미 한 컵에 물 한 컵 반 비율로 하시고 처음에는 센 불에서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서 사십 분간 뜸을 들이세요. 압력솥을 사용하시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 귀리는 오트밀로 드시는 게 가장 쉬워요. 귀리 반 컵에 물이나 무지방 우유 한 컵을 넣고 약불에서 십 분간 끓이세요. 너무 걸쭉하면 물을 더 넣고 너무 묽으면 조금 더 끓이시면 됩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돼요. 단호박은 껍질째 드셔야 영양소를 최대한 흡수할 수 있어요. 껍질을 깨끗이 씻은 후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찜통에서 이십 분 정도 쪄서 드세요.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때는 포크로 구멍을 여러 개 뚫은 후 삼 분간 돌리고 뒤집어서 다시 삼 분 더 돌리세요. 해독 기능을 강화하는 물 섭취법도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체중 칠십 킬로그램이신 분은 하루에 이 점 일 리터, 육십 킬로그램이신 분은 일 점 팔 리터를 드셔야 해요. 하지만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를 천천히 마시세요.
그 다음 식사 삼십 분 전에 백오십 밀리리터씩 마시고 식사 후 한 시간 뒤에 다시 백오십 밀리리터를 마시세요. 레몬 해독법은 유기농 레몬을 깨끗이 씻은 후 반 개를 짜서 미지근한 물 삼백 밀리리터에 넣으세요. 꿀 한 티스푼을 넣으면 맛이 더 좋아지지만 당뇨가 있으시면 꿀은 빼세요. 레몬은 반드시 생레몬을 사용하시고 시판 레몬 주스는 방부제와 첨가물이 들어있어서 해독 효과가 떨어져요. 녹차 섭취법도 중요해요. 녹차는 물 온도가 팔십 도 정도일 때 우려야 카테킨이 가장 많이 우러나와요. 끓는 물에 바로 우리면 쓴맛만 나고 영양소는 파괴됩니다. 녹차잎 한 티스푼을 컵에 넣고 팔십 도 물을 부은 후 삼 분간 우리세요. 하루에 두 번, 오전 열 시와 오후 두 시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소화 기능 회복을 위해서는 식사 정확히 삼십 분 전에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일찍 마시면 효과가 없고 너무 늦게 마시면 위액이 희석될 수 있어요. 물 온도는 체온보다 약간 높은 사십 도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음식을 씹을 때는 천천히 리듬감 있게 씹으셔야 해요. 현미밥은 최소 사십 번, 견과류는 오십 번 이상 씹으시는 게 좋습니다. 식후 산책은 강도 조절이 중요해요. 분당 팔십 보에서 백 보 정도의 속도로 천천히 걸으세요. 산책 코스는 평지로 하시고 언덕이나 계단은 피하세요. 식후 바로 격렬한 운동을 하면 위에 부담이 되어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실천 중 자주 생기는 문제들도 말씀드릴게요. 현미가 너무 딱딱해서 먹기 어려워요라는 분들은 현미와 백미를 칠 대 삼 비율로 섞어서 지으세요. 점차 현미 비율을 늘려가면 됩니다. 가지를 끊으니 반찬이 부족해요라고 하시는 분들께는 다양한 무침이나 나물을 만들어 드시라고 권해드려요. 물을 많이 마시니 화장실을 자주 가게 돼요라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은 정상적인 반응이고 이, 삼 주 후에는 몸이 적응해서 횟수가 줄어들어요. 다만 밤에 자주 깨신다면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물 섭취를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칠십삼 세 박할아버지는 이 모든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후 석 달 만에 십 년간 괴롭혔던 무릎 통증이 사라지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이제는 손자와 함께 등산도 다녀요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육십팔 세 김할머니는 이 방법을 따라하신 후 만성 소화불량이 좋아져서 이제 뭘 먹어도 체하지 않아요라고 기뻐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포기하지 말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하루 이틀 빼먹어도 다시 시작하면 되고 모든 것을 한 번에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적용해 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옥수수, 감자, 가지, 통조림 토마토 같은 위험한 채소들을 완전히 끊고 현미, 귀리, 단호박, 애호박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둘째, 하루에 체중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의 물을 여덟 번으로 나누어 마시고 레몬물과 녹차로 해독 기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셋째, 식사 삼십 분 전 따뜻한 물 한 컵, 음식을 사십 번 이상 씹기, 식후 십오 분 평지 산책으로 소화 기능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좋아지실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드시던 음식을 갑자기 끊는다는 것도 쉽지 않으시겠죠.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것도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건강하고 편안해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가장 쉬운 방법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놀라운 결과를 가져다 줄 거예요. 주변에 비슷한 고민이 있는 분들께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과 함께 실천하시면 더욱 효과적일 거예요. 서로 격려하면서 하시면 훨씬 쉬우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유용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실천하시면서 느낀 변화들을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욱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모든 건강 정보는 참고용이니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신 후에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가장 소중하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삶의 숨결이었습니다.